할렐루야. 안녕하세요. 호산나 성가대에게 다시 한번 아름다운 찬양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Praise. Thank you very much.
로이모스 헵시바 찬양팀 오늘 경배 찬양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맥추 감사주일이며 또한 영어 연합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시간 잠시 통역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어 통역기 잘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 안 되시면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통역기 잘 들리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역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저희들이 다 아시다시피 올해 호라 컨퍼런스가 있었고 지난 밤에 저희들 다 돌아왔습니다. 많이 피곤하실 줄로 아는데요. 그래도 영적으로 저희가 다 새롭게 된 줄 믿습니다. 참가해 주신 분, 또 수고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매년 목사님들이 모여서 계획을 짜는데 매년 막 걱정이 됩니다. 사람의 부족함을 걱정하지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심을 깨닫게 됩니다. 모든 하나도 부족함 없이 정말 귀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광을 아버지 하나님께 돌려드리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맥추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목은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맥추절을 잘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맥추절은 무엇일까요? 한국에서는, 한국교회에서는 칠월 첫째 주일을 맥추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맥추절은 일 년의 딱 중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유월 달이 끝나고 칠월이 시작하는 그 주, 일 년의 딱 중간이 되는 날이죠. 일 년의 반이 지나고 이제 일 년의 남은 절반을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 날짜는 성경적인 계산에 따른 날짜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의미는 성경적인 맥추절과 의미를 같이 한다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맥추절의 의미는 무엇이며 우리가 왜 이것을 지켜야 합니까? 어떻게 우리가 맥추절을 지켜야 할까요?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맥추 감사절을 지켜야 할까요?
오늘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이스라엘의 주요 절기 삼 대 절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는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가 있죠. 일곱 개 절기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삼 대 절기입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너희 중 모든 남자는 일 년 삼 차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되 공수로 여호와께 보이지 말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삼 대 절기가 나옵니다. 이 삼 대 절기는 모든 남자가 하나님께 나오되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나와야 되는데 유월절, 무교절, 칠칠절에 초막절에 나와야 합니다. 음, 너무나 많은 이름들이 또 있어가지고 좀 헷갈리죠. 오늘 이 칠칠절이 맥추절입니다. 그래서 맥추절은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불립니다. 그리고 무교절은 또 요한 유월절이라고도 불리죠. 그리고 이 장막절은 초막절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이 삼 대 절기는 매우 중요한 것인데 제가 표를 좀 만들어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매년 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킵니다. 무교절이죠. 그리고 여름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맥추절 또한 칠칠절을 지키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오늘 지키는 이 맥추절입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초막절을 지킵니다. 장막절이라고도 하죠. 이 절기들이 의미하는 바는 뭐가 있을까요? 이 농사와 관련돼서는 유월절은 보리를 수확하는 날이고 또 맥추절은 밀의 첫 열매를 드리는 날입니다. 여름 한국에서는 좀 잘못 알고 있는데요. 이, 이때가 보리를 드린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한국에서는 보리가 여름에 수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하기에 이것은 밀의 첫 열매를 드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초막절에 포도나 그 외의 열매들을 드리게 됩니다. 마지막 감사절기가 되죠. 일 년에.
근데 성경적으로 봤을 때 이 절기들은 그냥 이 농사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구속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기억하시죠? 문설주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출애굽을 한 날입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그들이 광야에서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날 십계명을 시내산에서 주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초막절은 하나님께서 가나안까지 안전하게 광야에서 지켜주심을 감사하는 매년 초막절을 집에서 나와서 이렇게 장막을 짓고 그 장막에서 칠 일 동안 지내면서 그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아무 일 없이 하나님께서 보호하셨는지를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이 절기들이 그래서 이 절기를 가나안에서 지킨 것이죠. 그래서 유월절은 애굽, 출애굽을, 맥추절은 시내산에서, 초막절은 가나안에서 지켰던 절기입니다. 그리고 또 유월절은 부활절과 상관이 있는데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리고 맥추절 칠칠절은 오순절과 상관이 있습니다. 이 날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교회에 보내주신 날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십계명이 이날 하나님께서 주셨고 신약에서는 성령이 강림하신 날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은 우리는 지키는 추수감사절과 일치하는 날이라고 보면 되시겠습니다. 마지막 일 년 절기 중에서 가장 큰 감사를 드리는 날, 날이겠죠. 이 절기들이 다 이렇게 관련이 있는데 유월절은 일 년의 연초에, 그리고 또 맥추절은 연중에, 초막절은 이 연말에 놓이게 됩니다. 그럼 이것이 우리와는 어떤 상관이 있습니까? 유월절은 우리의 구속사에 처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셨죠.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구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맥추절은 오순절이라고 하죠. 이것은 구속사의 가운데 있는데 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성령이 교회에 내린 날이죠. 그리고 교회가 탄생한 날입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택한 백성에게 주신 것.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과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죠. 그들과 언약하시고 그, 그들을 가나안에 들어가서 가나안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교회에 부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날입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우리들, 백, 하나님의 백성이 왜 우리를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까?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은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정복하기 위함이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막절은 마지막 때를 이야기합니다. 이제 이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세우시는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것을 감사하는 그런 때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절기인데요. 그냥 옛날에 있었던 그런 절기가 아니라 우리와도 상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절기의 뜻을 분명히 알고 오늘날 지켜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 맥추절을 지키는 날인데요. 일 년의 중간에 있는 절기지요. 그리고 이것은 구속사에서 중간에 있는 그런 절기입니다. 두 번째로 이 맥추절은 감사의 절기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떠한 감사를 드려야 되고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될까요? 하나님께 어떠한 무엇을 감사를 드리겠습니까? 신명기 십육 장 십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복을 주신 대로라고 했죠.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정확히 일 년 중간에 드리는 것이 드릴 때 우리가 한 일 년에 처음 육 개월을 돌아보며 하나님 허락해 주신 귀한 축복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너무 큰 축복을 받았죠. 우리가 느끼지 못할 때도 있겠지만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감사를 다 깨닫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물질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받은 큰 축복은 무엇입니까? 이 절기를 볼 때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했거든요.
그래서 맥추절은, 이 칠, 칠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과거를 기억하는 날입니다. 우리가 애굽의 종되었던 자들이죠. 그래서 기독교인들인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합니까? 우리가 죄와 죽음의 노예였던 것을 기억해야 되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전까지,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전까지 그 속박 가운데 있었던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을 기억할 때 이 자유를 얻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대가를 치러야 합니까? 이 자유함의 가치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그 가치를 헤아릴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피 흘리셨, 피 흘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자유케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그 감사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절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값으로 사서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값으로 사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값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달리신 피죠. 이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죄와 사망의 노예였던 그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이 우리를 사셨기 때문이죠. 세상 가운데서 우리를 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렇게 하신 것은 사시고 이제 성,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성령님 우리 함께 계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주, 일 년의 중간에 우리가 일 년을 돌아보, 반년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육 개월 동안 주신 것을 감사할 뿐만 아니라 구원의 큰 은혜를 허락하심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큰 은혜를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이 감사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넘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첫 열매죠. 이천이십오 년에 드리는 첫 열매입니다. 첫 육 개월 드린 첫 열매. 그리고 이 첫 열매들은 마-, 나중에 있을 열매들을 가늠케 합니다.
첫 열매가 좋으면 나중에 있는 열매들도 다 좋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좋으심을, 하나님의 선하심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금까지 안전하게 인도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항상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우리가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항상 감사로 넘칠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가 새 소제를 드려야 합니다. 성경에서는 맥추절에 새 소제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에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그래서 이 칠칠절에 맥추절에 이 칠칠절에 새 소제를 드려야 합니다. 어, 무슨 뜻입니까? 같은 구절에 같은 구절이 있는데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제칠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 오십 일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래서 칠칠절은 유월절 이후에 오십 일을 계수하여 드리는 칠 주죠. 그 날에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제는 그럼 무엇입니까? 구속사 시리즈 십이 권을 보면 우리가 배운 대로 다섯 가지의 제사가 나오는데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제, 속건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속, 소제인데요. 레위기 이 장 일 절에 누구 어떻게 소제를 드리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이것이 소제의 명령인데요. 그러나 이제 저희가 소제를 드리고 있지는 않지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뜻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소제를 어떻게 바쳤는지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운 가루로 드려야 합니다. 고운 가루의 뜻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곡식에서 겨, 그 껍질을 먼저 벗겨야만 구할 수 있습니다. 구약에 옛날에는 이것이 어려웠어요. 지금은 다 기계로 하지만 예전에는 매우 어려운 작업이었습니다. 첫 번째 무엇을 해야 되냐? 곡식의 결을 다 벗겨내야 합니다.
껍질을 다 벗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곡식의 결을 다 벗겨냅니다. 구속사적으로 볼 때 이것은 우리가 우리의 모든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된다는 것을, 그래서 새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좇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 곡식의 겨가 다 벗겨지는 것처럼 우리도 모든 옛사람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소제의 첫 번째 단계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벗, 껍질을 다 벗긴 후에 이 곡식을 빻아서 고운 가루를 만들어야 합니다. 매우 오래 빻아서 그 가루를 만들어야겠죠. 손으로 그렇게 오랜 작업을 했던 것입니다. 매우 힘든 작업이었겠죠. 이 고운 가루로 찢는다는 것은, 빻는다는 것은 오늘날 참된 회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가 상한 심령이 되죠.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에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이 이 제사를 기뻐 받으시는데 이것은 통회하고 상한 마음입니다. 그것은 회개할 때 가능한 것이죠. 우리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돌아가셨죠. 우리의 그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드리는 것. 회개는 그냥 하나님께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어로 이 회개는 돌아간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참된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떠난 자들이었죠. 모든 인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회개를 해야만 하죠. 하나님께, 아버지께 이 통회하고 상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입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돌아갔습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셨습니까? 아니면 한 절반만 돌아가셨습니까?
아니면 그 하나님께 가는 길에 절반에 서 있습니까? 온전히 하나님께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부어서 반죽을 만들어 반죽을 만들게 됩니다. 이 고운 가루에 기름을 붓습니다. 소제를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오순절의 한 역사를 드러냅니다. 오순절, 이 맥추절이 신약에서의 오순절인데 이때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교회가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기름, 성령을 부어주셨죠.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이날 오순절 칠칠절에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 구약에서의 절기는 모두 예, 무언가 신약에서의 역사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칠절은 하나님의 백성의 창조, 성령을 부어주심, 또 교회 창조의 예표입니다. 그리고 이 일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회개하는 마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갔을 때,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빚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빚으시는 것이죠. 성령 기름이 이 고운 가루에 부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빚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통회하고 상한 심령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빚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에 회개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영혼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온전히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빚고 반죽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절기를 이렇게 지켜야 됩니다. 이 절기는 하나님의 백성이 태어나는 그런 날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누구입니까? 이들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간 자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 고운 가루가 된 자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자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호라 컨퍼런스에서 우리가 가진 목적 중에 하나가 목, 목사님들이 우리가 계획을 할 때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하나님, 하나님 호라 컨퍼런스를 통해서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사역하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많은 사람들이 상하고 그 통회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다시 빚으시고 만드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시길 기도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용하셔서 이 세상을 구속사가 원하신 대로 정복하기를 원하는 것, 기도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맥추절과 일치한다고, 그 기도 제목이 일치한다고 봅니다. 호라 컨퍼런스가 이 맥추절에 칠칠절에 많은 첫 열매를 드리는 그런 날이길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헌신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절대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걱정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봐서 이 절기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구속사의 중간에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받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시느니라. 그 처음 익은 열매는 교회인데요. 그들이 이 절기에 이 칠칠절 오순절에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느냐? 마지막 구속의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속 역사의 마지막이죠. 그러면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누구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한 자, 이제 매일의 삶을 우리의 몸의 구속까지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벌써 하나님의 것이 되었죠. 그런데 얼마나 이 마음대로 우리의 몸을 사는 것이 어려, 어렵습니까? 우리의 육신이 연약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드려진 것대로 우리의 삶에 애써서 우리의 몸도 하나님의 것이 되기를 애써야 합니다. 그것이 삶의 목적이고 목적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구속을 이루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맥추절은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하나님께 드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는 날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이제 우리의 몸에 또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아버지께 온전히 드려서 우리를 하나의 반주, 하나님 백성으로 빚으시도록, 그래서 우리가 온 땅을 정복할 수 있도록 맥추절을 함께 지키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 저희가 섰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모든 영광과 찬양을 아버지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제 이 저희들 맥추절을 지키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온 세상 만물의 창조자가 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회개할 때 우리의 삶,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됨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호라 컨퍼런스를 통해, 그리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영혼이 아버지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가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께 드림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를 빚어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절기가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참된 절기가 되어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온전히 첫 열매로 드리는 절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모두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이제 남은 육 개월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끝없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